아...
이게 뭐죠?
네, 어, 저희가 어, 오늘 첫 공을 맞이해서 어, 소감 한마디씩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소감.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치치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드디어 산타루치아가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어, 우리 마피아 여러분들, 관객분들을 의미합니다. 자, 너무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 저희 세 사람의 첫 번째 공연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스티비 역할 맡은 우리 찬종 배우님부터 어, 본인 소개와 첫 번째 공연을 뉴페어로 참여하게 됐는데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미오 프라텔로에서 신입사원 스티비 김찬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어, 좀 떨리고도 떨리고 아주 아주 떨렸던 그런 어, 첫 공을 올렸는데요. 또 이렇게 몇 시즌을 또 함께 했던 두 분과 함께 해서 전 더 음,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아, 사실 이게 첫 공 인사를 드리는 게 아직은 조금 어색한 것 같아요. 조금 아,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앞으로 남은 공연 허투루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써니보이 역할의 김지온 배우님도.
네. 김지온입니다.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산타루치아에서 만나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사실 저 이 공연 너무 기다렸고 하고 싶었고 어쩌면 또 제가 이 공연에서 써니보이로 할 수 있는 마지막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어, 늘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열심히 하려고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즐기고 여러분도 함께 또 이렇게 즐기면서 같이 노래도 부르고 그런 시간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치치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미오 프라텔로가 돌아왔습니다. 삼 년 전이었나요? 이 년 전이었나요?
이 년 전 맞나?
이 년 전에 네, 네, 저희가 드림아트센터에서 두 번의 공연을 거치고 세 번째 공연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어, 이 항상 첫 번째 공연은 그 뭘 하- 했던 공연이든 다 처음 참여하는 공연이든 그 설레이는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또 처음 시작한다는 의미의 또 부담감도 굉장히 있었고, 하지만 또 오랜만에 이 공간에 서니까 또 그때 기억이 떠오르면서 그냥 여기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다 이런 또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첫 번째를 기억해 주셔서 이렇게 다 가득 채우신 덕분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죠. 앞으로 어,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미오 프라텔로가 마지막 문을 닫을 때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응원과 그 에너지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 감성배우와 우리 제 밑에 동생들 <laughs> 기타 등등이 아, 아 미안해.
네, 큰형.
기타 등등이라고 해서 미안해. 근데 제가 그때는 제일 큰 형이 아니었는데 제가 제일 큰 형이 돼버렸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우리 모두 배우 일동 그리고 스태프분들 전부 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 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없어요. 네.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저희의 아카펠라로,
아,
아카펠라로.
아카펠라 좋죠? 그 노란 장미의 후렴 부분을
아, 저, 저 신입사원이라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어. 네. 뭐, 뭐.
그 네, 제가 첫음 잡, 어, 제가 첫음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는 꽃이 아.
그
그,
그러니까 나는 꽃이 너무 좋아서.
아, 그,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아, 노란 장미 맞죠?
네,
노란 장미, 예,
여러분, 자, 노란
노란
예.
장미 한번 저희 여러분들께 첫 공의 선물처럼.
장미. <laughs> 할 거면 잘해야 돼. 할 거면 잘해야 돼.
그럼요.
알겠지?
아, 그럼 알았어.
어, 오케이, 알았어.
자, 좋아요.
얼마나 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그, 맞죠? 그,
예.
네. 그러니까 나는 꽃이 너무 좋아서.
그,
그 소리 파묻혀 자는데.
음, 어.
그 모습 훔쳐볼 건 네 잘못이야까지. 오케이.
예.
자, 너무 떨리는데. 자, 그 그러니까 나는 꽃이 너무 좋아서 그 속에 파묻혀 자는데 그 모습을 훔쳐본 건 네 잘못이야.
그, 네.
지금 뭐가 누가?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또 가요.